그러니까 이제 핵심은, 인프라 구축의 핵심은 정부의 모든 정책을 일자리 중심으로 재, 재설계한다.
네.
그러니까 정부의 지원이라든가 정부의 세금 문제라든가 세제 혜택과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그리고 기업의 인센티브라든가 이런 것들을 일자리 중심으로 재설계한다라는 거고요.
네.
네.
또 마찬가지로 과거에 수출을 주도했던, 그러니까 그 과거 정부에서 수출, 기업이 수출을 많이 했을 때 수출탑이라 그래서 몇만 불 수출하면 그 탑을 줘서 기업들을 굉장히 명예롭게 했거든요.
네.
네.
그런 것처럼 고용을 많이 하는 기업에게 이제 고용탑이라 그래서 명예롭게 하는 어떤 그런 그 일자리를 만드는 기업에게 훨씬 더 명예와 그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는 방식의 어떤 인프라를 만들어 간다.
음.
그러니까 일자리를 만드는 기업들이 존중받고 일자리를 만드는 기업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간다라는 게 이제 인프라 구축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네.